자, 오늘은 바질을 조금 소량 수확을 했습니다. 손질이기도 하고 더 잘 크라고 바질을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이렇게 거의 다 수확을 해서 이 정도의 양이 나왔어요. 바질이 이 정도의 양이 나왔는데 이것을 가지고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바질 페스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수확한 바질을 좀 다듬어 보겠습니다. 자, 보조 다듬어 주세요. 자, 잎만 따주세요. 따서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자, 오늘의 보조는 누구신가요?
이소연입니다.
이소율은 댄스의 신이라고 할아버지가 소개를 했었습니다. 자, 바질에 줄기는 말고 잎만 따서 해줘야 쓴맛이 덜 납니다. 근데 마지막 끝순에 있는 뭐 이런 줄기 정도는 괜찮아요. 네, 키고, 네, 제로 세팅을 하고, 자, 올려주세요. 전부 다 무게가 얼마 되는지. 우리 보조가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자, 무게가 얼마인가요? 숫자를 보세요.
37.
37g 됐습니다. 그 우측에 있는 식초를 한 번만 이렇게 쪼르륵 따라 보세요. 네, 많은 양은 아니어도 됩니다. 됐습니다. 자, 섞어주세요. 잘 확확 섞어서, 네, 충분히 물이 식초물에 닿도록. 자, 그래서 한 2분 정도 우리가 기다려 줄게요. 식초에 지난 그 바질을 식초에다가 소독했던 바질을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식초에 그거 된 것을 세척을 해내겠습니다.
혹시 모를.
자, 우리 보조는 경력이 몇 년인가요? 바질 페스토 만드는 경력이 처음인가요?
네.
아, 저번에 절구질은 했잖아요.
아, 두 번.
절구질 두 번 했어요?
네.
근데 팔 아프다고 안 했죠?
네.
이번에는 얼마큼 할 거예요? 절구질을?
다 해볼게요.
다 할 거예요?
네.
오늘은 양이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오랜 시간은 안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바질 페스토를 끝을 내주길 바랍니다.
네.
알았습니까?
네.
네, 깨끗이 닦아주세요. 자, 물 한번, 힘차게 돌려주세요. 자, 우리 손녀가 지금 엄청나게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본을 바질 10g당 잣은 4g, 그 다음에 마늘은 반쪽, 올리브유는 약 한 5분의 1컵 정도, 10g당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파마산이나 페코리노 치즈를 6g, 합쳐서 6g 잡고, 그 다음에 약간의 소금, 약간의 후추, 또 약간의 레몬, 이렇게 비율로 맞춰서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잣을 16g 정도 넣어주고, 이것이 타지 않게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겠습니다. 네.
맛있어.
치즈는 맛있지. 때문에 지금부터 바로 이제 절구를 가지고 찧어서 마지막 페스토가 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꼭 절구를 고집하는 이유는 이 으깨진 바질 맛하고 그 믹서기에 갈려서 나온 바질 맛하고는 풍미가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절구에다가 모든 것을 찧어서 원래 전통적인 이태리 방식을 그대로 고집을 해서 찧어 나갈 겁니다. 지금 밑에다가 수건 깐 이유는 여기가 아파트이기 때문에 밑에 층에서 혹시 크렘이 걸려서 시끄럽다고 얘기가 나올 수 있어서 충격 방지로 우리가 수건을 깔고 최대한도로 소음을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약간의 이제 더 잘 찧어지게 올리브유를 조금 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바질을 넣고 찧어 볼 거예요. 자, 우리 보조 한번 찧어 보세요. 마지막 바질을 다 넣고 계속 으깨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를 맡고 있는 우리 손녀는 이 페스토를 만들어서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요. 이거 가지고 볶음밥을 해도 되게 맛있습니다. 볶음밥 그냥 밥 기름 살짝 넣고 올리브유 넣고 볶다가 밥 볶아진 다음에 바로 이거 넣고 비비면 돼요. 불 끄고. 예, 그래서 거기다가 넣을 수 있는 거 딱 잣 매달 올려놓고 그러면 이 바질 페스토 이 볶음밥도 되게 맛있습니다. 이 으깨지는 맛. 그래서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최대한의 그 맛이 훨씬 강합니다. 예, 더 풍미가 있죠. 바로 이제 소금을 한 꼬집 정도 넣어서 마지막 간을 해줄 겁니다. 소금을 한 꼬집, 조금 더 넣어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레몬즙도 좀 섞어주면 좋아요. 마지막에. 제가 깜빡하고 치즈 갈아놨던 거를 안 넣었어요. 그래서 다시 치즈 갈아놨던 걸 넣고 다시 지금 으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이렇게 점도가 보이죠? 예. 자, 보죠. 맛 한번 보세요. 손으로 찍어서. 맛이 어떤가요?
맛있다.
맛있어요? 자, 이걸로 우리 볶음밥을 해 먹어 봅시다. 네, 자, 그러면 요거 나머지를 보관할 때는 요런 용기를 써서 냉동 보관해도 되고요. 양이 뭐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만든 거는 그냥 이런 용기, 타파 용기에다가 보관을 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따가 요거 끝나고 바로 볶음밥을 만들어서 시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도 약간, 네, 더 맛있어졌네요. 다시 한번 맛보세요. 맛있나요? 훨씬 낫죠? 네.
바질 페스토를 이용한 볶음밥 만들기. 계란 1개, 잣 10알, 치즈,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자, 밥을 냉장고에 있는 찬밥을 갖고 왔어요. 갖고 와서 밥을 볶아서 햇반으로 해도 되고요. 집에 밥이 남은 게 있으면 이렇게 볶아서 볶음밥을 만듭니다. 간단합니다. 이게 밥 볶아서 거기다가 바로 저 페스토만 섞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나중에 고명으로 잣 몇 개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파마산 치즈를 갈아서 넣어주면 끝입니다. 자, 밥 불 끄고요.
계란 후라이.
왜 또 왔어?
어부 맞아, 어부 봐.
자, 아까 만들었던 페스토를 밥에다 넣고 불을 끄고 비빌 겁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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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까운 거. 색깔이 파릇파릇. 봄으로 이사간 것 같죠? 자, 계란 후라이, 고명으로 얹을 계란 후라이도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접시에 담아내겠습니다. 바질 페스토 볶음밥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고명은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식탁으로 가는데 식탁이 아직 준비가 안 됐네요. 맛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치즈를 조금 더 갈아서 그 사이에 위에다가 좀 이렇게 갈아서 풍미를 더하게. 자, 오늘은
자, 오늘은 바질 페스토를 이용한 볶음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 만들어서 바질 페스토 파스타 볶음밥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
자, 보조 오늘 맛이 어떻습니까?
진짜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자, 많이 먹어요. 네.